매출 일억 찍는 사장님과 매출 천만 원에 멈추는 사장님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? 능력 차이 아닙니다. 돈을 대하는 태도의 차이입니다. 십 년째 자영업 마케팅 교육을 하고 있는 마스터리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 듣고 나시면 왜 열심히 일해도 손님이 없는지, 왜 옆집은 확장하는데 내 가게는 제자리인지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. 특히 세 번째 원칙은 지금 당장 써먹으면 다음 달부터 현금 흐름이 바뀝니다. 프랜차이즈 본사 도움 없이 대출 한 푼 없이 시작해서 연매출 십억 찍은 사장님들이 공통적으로 지킨 다섯 가지 원칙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매출은 중력입니다. 중력이란 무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주변에 다른 거를 끌어들인다는 법칙을 말합니다. 돈은 중력과 같습니다. 여러분, 왜 부자 동네 상권이 계속 뜨고 그 옆에 또 좋은 가게들이 생길까요? 매출이 매출을 부르기 때문입니다. 월 매출 천만 원 찍기까지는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은 상대적으로 쉬웠던 경험 있으시죠? 이게 바로 매출의 중력입니다. 어, 제가 컨설팅한 강남의 한 카페 사장님, 처음 월 오백만 원 매출에서 천만 원 만드는데 일 년 걸렸습니다. 그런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은 육 개월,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은 단 삼 개월 걸렸어요. 매출이 커질수록 단골이 단골을 데려오고 리뷰가 리뷰를 부르고 입소문이 입소문을 만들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초반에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힘든 건 중력이 약해서예요. 조금만 더 버티면 가속도가 붙습니다. 두 번째, 손님은 인격체입니다. 이 말 듣고 무슨 소리야 하실 분들 계실 텐데 끝까지 들어보세요. 큰 손님은 어른이고 작은 손님은 아이라고 생각하세요. 제가 아는 마포고깃집 사장님, 혼밥하러 오는 일 인 손님도 가족 손님처럼 정성껏 모셨어요. 기본 반찬 똑같이 내고 고기 구워드리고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배려했습니다. 그 한 사람 손님들이 나중에 친구나 가족 데려왔어요. 여기 혼자 가도 눈치 안 주고 잘해줘. 입소문 나니까 오히려 일 인 손님 때문에 단체 손님이 늘었습니다. 그 집 평일 저녁도 대기 삼십 분입니다. 반대로 수원 이자카야 사장님은 안주 적게 시키는 손님한테는 대놓고 불친절했어요. 술집인데 안주를 그것밖에 안 시키냐 라고 혼자 생각했지만 다 티가 났던 거죠. 결과는 동네 맘카페에 기분 나쁜 가게로 소문났고 단골들 하나둘 떠나서 결국 일 년 만에 정리했습니다. 작은 손님이 모여서 큰 매출을 만듭니다. 작은 손님 무시하면 이제 큰 손님도 안 옵니다. 돈은 차별하는 사람한테 모이지 않거든요. 세 번째, 매일 들어오는 만 원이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오십만 원보다 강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? 주말에만 장사 잘 되는 가게는 절대 못 큽니다. 제가 본 망하는 가게들의 공통점. 우리는 금토일만 장사하면 돼요. 평일은 놀아도 돼요. 이런 마인드입니다.
반대로 성공하는 가게들은 평일 점심 장사라도 꾸준히 합니다. 테이크아웃이라도 합니다. 배달이라도 합니다. 왜? 일정한 매출이 곧 힘이기 때문입니다. 매일 들어오는 작은 돈이 조직화된 군대처럼 다른 돈들을 끌고 옵니다. 네 번째, 힘들게 번 돈이 쉽게 번 돈보다 백 배 강합니다. 여러분, 코로나 때 재난지원금 받아서 가게 인테리어 한 사장님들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? 대부분 망했습니다. 반대로 자기 돈으로 한 푼 한 푼 모아서 인테리어 한 사장님들은 살아남았어요. 왜? 힘들게 번 돈은 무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재료 손질하고 밤 열두 시까지 서서 일하고 주말도 없이 번 그 돈. 그 돈에는 여러분의 땀과 시간과 영혼이 담겨 있습니다. 그런 돈은 쉽게 나가지 않아요. 그리고 다른 돈을 부릅니다. 다섯 번째, 손님 돈 대하는 태도가 내 매출을 결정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한데 대부분 모릅니다. 손님이 계산할 때 카드나 영수증을 대충 접어주는 사장님, 매출 안 오릅니다. 왜일까요? 돈을 함부로 대하는 사장한테는 돈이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손님의 천 원을 우습게 보면은 여러분한테는 백 원도 안 옵니다. 거스름 돈 줄 때도 두 손으로 공손히, 영수증도 깔끔하게, 심지어 화장실 휴지까지도 넉넉하게, 이런 작은 배려가 쌓이면 그게 바로 매출입니다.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장사는 돈이 하는 게 아니라 태도가 합니다. 지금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내일 아침 가게 문 열 때 오는 첫 손님한테 진심으로 인사해 보세요. 그것부터가 시작입니다. 혹시 이런 원칙 다 지켜도 매출이 안 오른다고요? 온라인 마케팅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매출 떨어져서 잠 못 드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 일 대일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. 십 년간 천 명 이상의 사장님들과 함께한 노하우로 각자의 매장에 맞는 빠르게 매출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